네, 안녕하세요. 이준 목사 선교사 인사드립니다. 지난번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5장서부터 6장 7절까지 전체가 굉장히 중요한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가르친 모든 것을 너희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흐름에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가르침 <laughs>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의 흐름에 보면 예수님이 계속 얘기하시는 게 있어요. 날마다 너희 자신을 부인하고 너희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럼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그 현장에서 실제로 예수님의 삶의 다이내믹, 어떻게 결정하시고 어떻게 움직이시고 어떻게 행동하시고 하는 것을 배워가는 거예요. 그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거거든요. 어떤 문제를 제시했을 때 그 답을 쓸 줄 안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겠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예수님의 성품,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갖고 아, 이렇게 결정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견뎌야 되는구나, 이렇게 이겨야 되는구나를 예수님은 우리가 배우길 바라시고 가르치고 지키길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게 뭐였어요? 일단 자기의 것을 다 부인한다고 말만 하지 말고 다 버려야 되는 거죠. 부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방법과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거야, 이거를 다 진정으로 이제는 하나님께서 원하는 걸 배우려면, 그러니까 진짜로 배우려면 행동이 가야 되거든요. 알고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살아야 된다는 거죠. 완전한 complete paradigm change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계속 설명하시는 오늘은 그 중에서 7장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7장 온전히 이해하려면은 또 갑자기 7장 1절부터 들어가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6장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거. 정말 너희가 하늘나라를 구하려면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즉 돈을 구하면서 하나님 나라 하지 말라는 거죠. 아니, 돈이 있어 하나님 나라 일도 하죠. 장난하나. 우리 하나님이 바보예요? 아니시잖아요. 다 아시죠? 근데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돈에 눈이 멀면, 필요에만 눈이 멀면 돼지나 개가 되지 하나님의 자녀는 될 수가 없어요. 어? 자, 들어갑니다. 31절, 6장 31절부터 다시 하면서 7장 들어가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렇게 그렇게 구하는 게 맨날 필요를 구하는 게 뭐야? 염려해서 그래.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무서워해서 그래. 에? 그러니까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 즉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방인, 다른 나라, 즉 이스라엘이 아닌 안 믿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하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장난하냐 이거죠. 하나님 이거 몰라? 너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네가 목마른 거 알고 배고픈 거 알고 다 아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자, 많은 때에 왜 문제가 생겨요? 내일 일을 걱정해서 내가 오늘 한 결정이 나를 망하게 하잖아요. 내일 없을까봐 오늘 욕심을 내서 무엇을 하고, 내일 안 될까봐 미리 미리 이상한 거 치고, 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제대로 할 생각 안 하고, 오늘 열심히 할 생각 안 하고, 오늘 하나님께 다 걸 생각하지 않고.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속으로 어이구 넌 뭐 잘하는 거 있냐? 뭐가 되는 게 있냐? 넌 뭐 부자야? 뭐 별 이상한 사람이 생각들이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원하는 것이 예수님이 입고 있는 옷이 그렇게 엄청 비싼 옷이 아니었고, 예수님이 데리고 다니는 제자들이 엄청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바라보는 것은 예수님이 자꾸 기사와 이적을 일으키는데 거기서 오케이, 일으키는 건 좋아. 내가 따먹을 것만 따먹고, 하지만 예수님을 보니까 자기네가 원하는 거는 정말 화려한 옷에 화려한 궁전에 막 이런 거를 더 생각하고 있었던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을 딱 알고 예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 지금 내 말 듣는 것 하면 듣는 것 척하면서 비판하지? 너 하나님 말씀 듣는 것 같으면서 어이구 너나 잘해 이러고 있지? 정확하게 알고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게 다른 말인 것 같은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들을 보고 우리를 보고 우리 청중을 보고 이렇게 딱 마음을 보시고 정확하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달지 못하느냐. 들보, 전보산대라고 치자고요. 들보 껴있어 눈에. 근데 야야 네 눈에 여기 좀 뭐 꼈다 막 이렇게 뭐라고 한다는 거죠. <laughs> 이게 재미있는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예수님이 가르치실 때 주위에서 자기는 안 그런 것처럼, 아 맞아, 제가 그렇고 제가 그렇고 쟤는 그렇고요, 아 이 나라 왕이 그렇고 이 나라 정치자들이 그렇고 이 나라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고 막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야, 남 얘기하지 마. 너부터 봐. 그러시는 거죠. 넌 남을 그렇게 잘 알지도 못하잖아. 근데 너는 너를 잘 알잖아. 먼저 네가 잘하지. 너의 하루의 스케줄을 봐. Look at yourself. 너를 봐봐. 너 잘하냐? 그러시는 거죠. 왜 남 뭐 어쩌고 저쩌고. 도움은 누가 받는데? <laughs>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도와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잖아요. 예수님 앞, 이 청중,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자리까지 왔잖아요. 그럼 감사해야지. 왜 또 나라가 어떻고 정치가 어떻고, 어? 이 세상이 어떻고, 잘못한 건 다 주위가 다 잘못했어요. 본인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laughs> 그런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능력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항상 다른 사람들이 잘못하고 본인은 다 항상 자기 편에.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겠어요? 찾겠어요? 겸손하지 못한데, 듣지를 않는데, 그러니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자기 눈 안에 있는 문제가 너무 큰데, 자기 인생에 자기를 죽이는 게 너무 좀 큰데 손가락질만 맨날 하고 앉았고 비아냥거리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laughs> 근데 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아, 이게 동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돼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람인데 개 같은 사람이 있고 돼지 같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웃기시네. 아니라는 거죠. 무슨 하나님 나라야. 지 나라, 자기의 영광을 구하고 자기가 잘 먹고 잘 살려고 구하는 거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하나님 얘기하고 괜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책임을 주게 하면 도리어 어떻게 한다고 그래? 찢을 거래잖아요. 찢고 물어뜯고 망하게 할 거라고. 와, 저도 배웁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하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뭐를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 바로 33절 그 위에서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laughs> 내가 필요한 거 구하라는 게 아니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 자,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나랑 아무 상관이 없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나의 삶에 임하면 진정으로 뛰어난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진정한 성공이 무엇인지, 위대한 잘 사는 삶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직접 증거하시는 거예요. 지금 종교적인 삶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실체적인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실체적인 삶. 가만히 봐요. 정직하게 비교해 봐요. 자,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과 통로가 되는 멋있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려면 겸손해야 돼요. 정직해야 돼요. 그리고 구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해야 돼요. 나의 최선이 해야 얼마나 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당신을 죽기까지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면 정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아버지처럼 살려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안 도와주시겠어요? 도와주시죠. 멋있게 살게 하시죠. 그 삶을 오늘 결정하시고 살아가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그래서 읽을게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설명하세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자, 그렇지? 그러므로 무엇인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자, 그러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보실 거 아니야. 그럼 너도 말로만 하나님, 나 하나님 나라를 구합니다 그러지 말고 하나님 사람인 것처럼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하지 말고 서로에게도 함부로 하지 말고, 어?
정말로 사람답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아들답게, 딸답게 살아야지. 그러면은 아, 저 사람도 내가 이렇게 원하니까 이웃에게 함부로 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사람들이 정직하고 정하게 나아갈 수 있게, 성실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하나님을 함부로 이용하지 못하게 하고 잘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람이 너라면 어느 것이 옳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살아야 되겠지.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렇게 하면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고, 야, 너 정말로 노력하는구나. 넌 너만 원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웃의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얻고 누리고 살게 하려고 정말 노력하네. 야, 너 정말 최선을 다하는구나. 야, 너 정말 내 말대로 하려고 그러는구나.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죠. 그러면서 인도하시신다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즉 뭐예요? 네가 이득만 찾아가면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거, 당장 내가 취할 수 있는 것만 막 하겠지. 쉬운 것만 하겠지. 편한 것만 하겠지. 근데 하나님의 그 약속의 삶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편한 거, 쉬운 거, 이득인 거가 아니라 옳은 걸 하는 거야. 옳은 거. 맞는 거. 그러면 맞는 거, 옳은 걸 하기 위해서 좀 더 힘들 수 있지. 그렇죠. 힘들 수 있죠. 왜? 하지만 옳으니까 그래도 해야지. 그러니까 쉽고 뭐 편리라는 이름으로 나를 위해서, 스스로의 이득을 위해서 효과적인 거를 찾으면 그건 다 넓은, 다 그걸로만 한다는 거예요. 그게 넓은 길이에요. 다 눈에 보이는 이득으로만 달려간다는 거죠. 그러지 말고 옳은 길을 하라는 거예요. 옳은 길. 그것이 아무리 힘들어 보이고 좁아 보이고 <laughs> 그래도 협착하여 위험해 보이고, 근데 그게 옳은데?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인데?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게 일부러 힘든 길을 찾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옳은 길, 쉽고 편한 길로 가려 하지 말고 옳은 길로 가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래요. 예수님께서 딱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청중에 보니까 그 가운데 바리새인들도 있고 서기관들도 있고 그러면서 아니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다 이런 일도 있다. <laughs> 거짓 선지자잖아요. 자기들이 맞다. 왜? 자기도 그렇게 해서 같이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자들. 그 사람들이 같이 섞여 있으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냥 자기도 이득을 얻으려고 그러는 거라는 거예요. 살펴보세요. 주위에서 여러분과 같이 뭐 동행을 하던 안 하던 같이 사역을 하던 하던 과연 왜 그럴까? 뻔히 보면 알잖아요. 이득이 있어서 하는지 아니면 그것이 옳아서 하는지. 미쳐서 하는 건가? 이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말씀대로 하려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분별하라는 거예요. 노략질을 하는 일인지 어떻게든지 기회만 되면은 이득을 얻으려 하는 것인지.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어떻게 보면 안 돼요? 열매를 보면 안 돼요. 열매는 뭐예요? 자기가 해서 난 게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이 영으로 주신 게 열매지. 아멘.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간단하다는 거예요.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러니까 가만히 봐요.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까지 과연 하나님의 약속이 도시마다 나라마다 일어나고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없어졌든지 잘려 찢기어 불에 던져졌든지 불에 던져 들어간 게 사라진 게 누군지 없는지 뭔지 그리고 임팩트를 봐야죠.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우리도 조심합니다. 그래서 도시마다 나라마다 과연 그들이 인정하건 인정하지 않건 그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나고 있고 아이들이 뭐 과부와 고아와 <laughs> 핍절한 자들이 도움을 얻고 세상은 인정하건 안 하건 상관이 없이 그들의 삶이 살아가게 됐는지 나아지게 됐는지 이득했는지 이득이 있었는지. 그러나 냉정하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이득을 위해서 살지 않았어요. 그런 것도 원하지 않았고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필요합니다. 하나님이시면 다 됩니다. 아멘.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여. 근데 예수님 주위에 얼마나 다들 주여 주여해요. 다들 주여 주여 하는 사람 꽉 찼어 지금. 예? 그들의 얘기하는 거예요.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예수님의 제자들도 들어가 있는 거죠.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불법이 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이 아니라 자기 이득의 법을 쫓아간 게 불법이죠. 이득의 법. 무엇이 내게 이득일까? 어떻게 하면 더 가질까? 더 얻을까? 더 누릴까? 오해하지 마세요. 뭐 하나님께서 우리 뭐 맨날 망하고 뭐 힘들고 이걸 바라시나? 안 그렇죠. 하나님도 우리가 더 얻기를 바라시고 누리기를 바라시죠. 그러나 어떻게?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그러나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의 뜻대로. 그러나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과 뜻대로. 그렇죠. 하나님의 성품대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아버지 아니냐? 야, 내가 네 아빠 아니냐? 나쁜 놈도 자기 자식에게 귀하게 하는데 내가 너를 얼마나 귀하게 키우겠니? 그러니까 좀 이제 그만 개처럼 돼지처럼 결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처럼 결정해라 그러시는 거죠. 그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절이죠. 같이 읽을까요? 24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자, 두 가지예요. 무너지는 사람, 안 무너지는 사람. <laughs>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자기 인생을 짓는 사람, 아니면 결코 무너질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반석에 집을 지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시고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고 반드시 자유함받고 자유케 하시고 가르쳐 지키게 하시는 삶을 살게 하는지. 딱 두 가지예요. 중간은 없어요. 예수님은 오늘도 선택하게 하십니다. 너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하라. 그리하면 너와 너의 집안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며 무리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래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저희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끝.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결정하십시오.
반석에 짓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환상의 모래에 집을 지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오늘 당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반석 위에 집을 지어 나아가 하나님의 거룩한 오른손을 붙잡고 의로운 자의 편에서 <laughs> 멋있게 나아가시게, 좁은 길로 과감하게 그 거룩의 길로, 그 의로운 길로 행복하게 뛰어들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샬롬.